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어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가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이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지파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하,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경계를 직접 이렇게 설정해 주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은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잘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의 땅을 부당하게 빼앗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 땅은 가나안 족속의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땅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온 천지 만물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그러한 가진 그러한 것들, 그 다음에 우리의 생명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천지 만물은 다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가나안 족속들에게 일시적으로 선물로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가나안 족속들이 온갖 음행과 악행을 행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공의의 심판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소유인 가나안 땅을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잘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의 땅을 부당하게 빼앗은 것으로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모든 만물의 창조자 되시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땅이 매우 작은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모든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시되 그 당시 애굽과 같이 거대한 땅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뭐 오늘날 뭐 중국이나 미국 같은 아주 그 방대한 나라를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나라의 강원도 정도 되는 그러한 땅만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이렇게 작은 땅만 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세상의 화려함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 세상에서 지극히 작은 땅, 가나안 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구원의 모든 역사를 온전히 완전히 성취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세상적인 풍성함은 중요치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의지하고 우리들이 마땅히 행해야 될 일들을 열심히 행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그 어떤 형편 처지 가운데에서도 완전히 펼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들이 마땅히 행해야 될 일들을 변함없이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하신 땅을, 땅은 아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차지한 그 땅보다도 훨씬 큰 땅을 이제 허락을 하셨어요. 오늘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이제 북한까지 그 이후에 만주 땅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도 보게 되면 갈릴리 위쪽으로 아주 하나님께서 그 많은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차지한 그 땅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경계를 그어 주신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지 못했죠. 게으르고 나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가나안 족속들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하게 허락하신 땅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차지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또한 우리들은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허락하셨고 구하고 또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에서는 우리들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믿고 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서 그것을 받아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고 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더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더 유익하게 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나누시, 나누시는데 그 책임자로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정하십니다.
어, 세상에서는 이제 통치자가 모든 권한을 가지고 그 자기 마음대로 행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모든 것들을 맡기시지 않으셨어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함께 이 모든 일들을 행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전에도 보게 되면 모세가 정말 그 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러한 일들에 있어서는 아론이 함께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드러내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통치자를 동시에 앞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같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어, 온전히 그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식시키시는 것이고, 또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 여호수아에게 자기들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받고 화목하게 되는 것이 목적인 것을 드러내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를 받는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이 친히 왕 되신 나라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이셔서 모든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왕과 제사장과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참된 선지자시요, 참된 제사장이요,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의 지휘관들 중에서 땅을 나누는 책임자를 한 명씩 뽑으시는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각 지파의 인원 등 형편 사정을 이제 알려, 알리고, 또 제비 뽑아 땅을 나눌 때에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행되었음을 확인케 하시려는 차원에서 또 이제 각 지파 중에서 한 명씩을 뽑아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또 오늘도 깊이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복된 주일 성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되 이렇게 자세하게 또 자상하게 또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장하신 것을 우리는 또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같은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즐거이 주일 성수하는 복된 우리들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